보통 불교와 기독교를 흔히 비교하면서 하는 표현 중에 이런 말을 자주 써요. 불교는 깨달음의 종교고 기독교는 믿음의 종교다. 그런 표현 이렇게 종종 들어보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불교는 내가 뭔가를 잘해서 선을 이렇게 선수행을 하든 내 수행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간다 라고 하고, 그거에 비해 이제 기독교는 그냥 하나님의 은혜로, 하향식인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제 구원을 받게 됐다. 이런 식으로 흔히 이렇게 표현을 저도 자주 들어왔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또 내 마음에 대해서 신앙생활을 무슨 단순히 율법을 지킨다 개념이 아니라 정말 딱 우리가 지금 계속하고 있는 마태복음의 말씀 따라서 마음을 자꾸 이렇게 이 마음과 신앙생활, 구원 이런 주제들을 연결해서 이제 이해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뭐 불교는 깨달음이고 뭐 기독교는 믿음이고 불교는 자기 성찰이고 기독교는 뭐 일방적인 은총이고 이런 식의 좀 뭐랄까 거칠게 나누는 표현이 맞지가 않더라고요. 얼마든지 기독교에서도 지금 이미 우리가 산상설교도 하듯이 마음에 대해서 이미 강조하고 있잖아요. 산을 올라간다라고 했으냐, 이 지금 산상설교라는 게 마태복음은 높은 산 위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고, 굳이 산 위라는 거, 예수님이 산 위에 올라가서 기도하시는 장면도 나오고, 굳이 산이라는 표현이 많이 나오는데 그게 실제로 지형이 그래서 그럴 수도 있지만 특히나 성경에서는 이게 상징적인 거다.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그 과정의 여정을 산이라고도 표현하고 이런 방향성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여정에서 우리의 마음을 잘 성찰하면서 그 마음의 됨됨이, 사람 됨됨이가 되어가는 거, 이것이 바로 예수님 뒤로 와서 예수님을 따르는 과정이다 라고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믿으면 됐고 아무것도 안 해도 돼. 기독교인은 믿기만 하면 땡이야. 특히 장로교 전통, 그러니까 칼빈 장로교의 시작이 종교개혁자 칼빈이니까 칼빈이 그런 부분을 이제 많이 강조해서 믿기만 하면 됐지 다른 건 필요 없어 라고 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좀 강조됐어요. 이런 얘기도 좀 들어보셨나요? <laughs> 그래서 마치 이거는 틀린 말이 아니에요. 맞는 말이에요. 우리가 뭔가를 잘해서 사랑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뭔가를 조금 더 선행을 더해서 너 좀 이제 퍼센테이지 포인트 채웠네? 너 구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하고 못하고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그냥 일방적으로 사랑하셨다. 이게 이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핵심이에요. 그런데 이 표현을 오해하고는 내가 진짜 마음 깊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 의식에 가다르지도 않는 채로 말만 나 예수님 믿어요. 그리고 막 살아. <laughs> 마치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처럼, 마치 나는 예수님을 아예 모르는 사람처럼 막 살아버려요. 그리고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괜찮아 라고 그런 사람이 뭐 얼마나 되겠어요. 그런데 간혹 그렇게 극단적으로 너무 뻔뻔하게 사는 사람이 있으니 이거 단속 이런 거를 이제 좀 주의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근데 이런 것에 패착이 또 뭐가 있었냐면 이런 식으로 내 마음을 돌보는 일에 대해서 마치 불필요하듯이 우리가 좀 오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뭘 잘하고 못하고와 상관없이 이미 나는 사랑받았고 사랑받고 있고 이미 구원은 확정된 사실이야 는 변함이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내 마음을 돌보는 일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라는 거를 내가 이해하지를 못해요. 받아들이질 않는다고요. 나도 모르게. 그럴 리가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마음 성찰하고 나를 돌아보는 게 중요하다. 왜? 하나님이 나를 정말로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구나를 내가 납득하려면 내가 내 마음을 살펴야 된다. 그게 오늘 지금 읽은 본문 말씀의 이제 골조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은 참 짧지만 진짜 <laughs> 진짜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우선 여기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22절에 눈은 몸의 등불이다. 이 너의 눈이, 그러니까 나의 눈이 내 몸의 등불이다라는 거예요. 내 눈이 내 온 몸을 비춘다라는 뜻이에요. 이제 근데 이것만 보면 사실 좀 이게 뭔 말이야 싶죠. 이제 비유죠, 은유죠. 우선은 이제 각각이 상징하는 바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몸이라는 거는 이제 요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 성경에서, 특히 신약 성경에서 우리 한글 번역으로 그게 이렇게 잘 일부러 나눠서 표현되는 부분이 있고 아니면 섞여서 표현되는 부분이 있어서 좀 헷갈릴 수는 있는데, 이제 이 신약 성경의 이 세계관의 언어에서는 사람은 이제 그 세 가지로 표현을 해요. 이 스피릿, 그러니까 영혼, 프뉴마가 있고, 또 우리 그냥 정말 물리적인 몸뚱아리, 이 생리적인 몸뚱아리, 이거를 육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그 사르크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런데 몸이라는, 이렇게 우리말로 지금 오늘 쓰여진 몸이라는 단어는 소마라고 해서 이 프뉴마와 사르케를 그냥 이 전부 다 합친 하나의 어떤 존재라는 의미로서도 이 소마라는 단어가 사용돼요. 물론 뭐 우리도 몸이라는 단어를 막 다양하게 그냥 단순히 몸뚱아리 할 때도 있지만 뭐 다양하게 쓰듯이 막 성경에서 그걸 딱 잘라서 이렇게 하진 않을 수는 있으나 대체로 몸이라고 했을 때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내 이렇게 때리면 아픈 이 물리적인 육체만을 뜻하는 게 아니라 내 온 존재, 온 삶 전체, 이렇게 기억하시면 편해요. 그러면 이제 좀 얘기가 달라지잖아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그리고 우리 사도 바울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으켜지셨다라고 할 때 이 몸의 부활을 얘기하는데, 우리 사도신경에서도 몸의 부활을 우리 고백하거든요. 이때 이 몸이 부활한다는 게 뭘 뜻하는 건가 하면 사르크 몸뚱아리 육체가 아니에요. 소마예요, 소마. 그러니까 단순히 의학적으로 죽었다가 살아난다는 뜻이 아니라 내 온 삶 자체가 일으켜졌다는 뜻이에요, 부활은. 근데 오늘 그 소마, 나의 소마, 나의 존재 자체, 나의 온 삶 자체를 밝히는 게 뭐다? 그게 바로 나의 눈이라는 겁니다. 결국 이 눈이라는 거는 또 뭘까요? 눈이라는 것도 또 의학적 이 소위 눈깔, <laughs> 안구를 말하는 건 아니겠죠. 이미 눈과 관련돼서는 비유가 성경에 많이 나오잖아요. 특히 요한복음에서는 그 여러 군데 나와요. 요한복음 9장에서는 그 눈먼 청년 이야기하면서도 나오고, 결국에는 본다고 하는 사람이 보지 못하고 있구나. 그리고 이 이름도 없는 거지 청년, 나면서부터 눈먼 이 청년은 제대로 보고 있는데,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있는 그대로 보고 있는데, 알아차리고 있는데, 정작 이 두 눈은 멀겋게 뜨고 나 율법학자야 바리새파야 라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못 알아보잖아요. 그리고 딴지만 걸고 있고, 결국에는 모함을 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까지 만들었죠. 결국에 성경이 말하는 눈이라는 것도 안구를 뜻하는 게 아니라 실은 더 깊은 거, 더 본질적인 거. 어쩌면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아서 사람들이 다 놓치고 있는데, 근데 진짜 핵심인 거, 이거를 보는 거. 성경이 말하는 눈은 바로 요것에 대한 이야기예요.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도 표현들 많이 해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다 못 보고 있고 장님이고, 우리는 기독교인이어서 난 예수 믿으니까 보고 있어. 요 표현도 좀 게으른 표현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안 보고 있는 것도 제가 보기에 부지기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기독교인이냐 아니냐를 나누는 식의 표현에 여러분 너무 공을 들이지 않으셨으면 해요. 그게 핵심이 아니에요.
기독교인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인이면서도 진짜로 보고 있냐 아니냐를 살펴야지 무슨 신분 <laughs> 나누듯이 그런 식으로 표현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그리고 예수님의 이 표현이야말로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자주 요한복음에서 쓰셨던 걸 보면 정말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진짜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잘 깨어있는 눈을 뜨고 있는가, 이거는 우리 자신을 성찰하는 그 방식으로 그 단어를 쓰셨으면 해요. 그리고 성경에 보면 그런 단어가 많이 나와요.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특히 보라 이런 단어, <laughs> 보라. 그건 신약 구약 상관없이 보라 이런 단어가 많이 나와요. 근데 이게 지금 이거 벌써 몇천 년 전 저기 팔레스타인 그쪽 근동지방 사람들이 쓰던 말투인데 신기하게도 우리도 이런 말투를 쓰잖아요. 아, 좀 봐봐. 이것 좀 봐봐. 이렇게. 이것도 참 특이하다. 이 문화를 넘어서 집중시킬 때 쓰는 단어가 봐봐 이런 거. 보라라는 단어로 집중을 시킨다는 것도 참 상징하는 게 크다. 다 눈 뜨고 있는데 못 보고 있다는 뜻인 거죠. 그러니까 다시 잘 집중해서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상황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꿰뚫어 보자는 거죠. 한자에 이 볼관자 있잖아요. 볼관자. 볼관자가 있는데 여러분이 나중에 찾아보세요. 한자 모르시면 이 보면 누군가 이게 실제로 맞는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쪽 전문가가 아니어서. 다만 어떤 분이 이 한자를 그냥 해설해 놓은 거를 이렇게 봤는데 그 볼관자 한자를 보면 그 마치 올빼미가 이제 올빼미가 밤에 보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해설을 표현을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올빼미는 아시나요? 낮에 <laughs> 올빼미 보면은 되게 멍청하게 이게 있더라고요. 이게 잘 못 보는 것 같아. 근데 정말 밤에는 야행성이니까 밤에 그 낚아채서 먹기도 하고, 요 볼관자가 그렇다는 거예요. 오히려 보이지 않을 때 그거를 꿰뚫어 보는 거, 통찰하는 눈으로서 이 단어를 누가 설명하는 걸 봤어요. 아, 참 탁월하다. 왜 우리 예전에 드라마에서 궁예가 자주 썼던 초능력 있잖아요.
관심법. 그래서 <laughs> 멀쩡한 사람 두고 내가 네 마음을 다 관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꿰뚫어 보고 있다. 난 다 알아. 초반에는 이렇게 좀 맞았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엉뚱한 사람 그래서 죽이고 막 그래서 좀 안타까웠지만 이렇게 관심, 마음을 꿰뚫어 본다라는 거. 결국 성경이 말하는 눈이라는 것은 꿰뚫어 보는 거, 그리고 본질을 보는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치 저는 이런 것도 좋은 비유라고 생각돼요. 눈에서 빛이 나. 그러니까 내 눈 자체가 플래시인 거예요. 그래서 껌껌한데 내가 이렇게 이렇게만 보면 <laughs> 이 마치 무슨 슈퍼맨이 눈에서 레이저 쏘듯이 내가 보는 곳마다 다 이렇게 환하게 비춰지는 거예요. 내 존재에서 눈으로 상징하는 이 꿰뚫어 보는 그런 삶, 꿰뚫어 보는 일이 그렇게 내가 보려고 하면 거기가 환하게 비춰지면서 거기에 뭐가 있는지가 드러나고, 여기 나는 껌껌할 때는 몰랐는데 불 켜고 보니까 쓰레기가 있었네. 빛을 비추고 보니까 이 치워야지. 얘가 지금 물기를 막고 있어서 고여 있었네. 어? 청소해야지. 이런 식으로 내 눈에 내 이 빛으로 비춰야만 볼 수 있다. 무엇이? 내 삶이. 오늘 이 말의, 오늘 구절의 핵심이 이겁니다. 결국에는 오늘 이 구절은 뭘 강조하고 있냐면 너의 존재를 비추기 위해서라도, 너의 존재가 환하게 드러나기 위해서라도 보라는 거예요. 뭐를? 나 자신을. 그런데 그렇게 보지 않을 때 어떻게 되냐? 23절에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결국 보지 않으면 <laughs> 뭐가 있는지 모르는 채로 그냥 보통 그런 경우는 그냥 쓰레기가 쌓여가는 거죠. 그런데 이 쓰레기가 그러면 뭐 나와 상관없는 거면 모르겠는데 이게 어디 있다? 내 안에 있어서 이게 뭐에 영향을 주냐면 내 겉으로 드러나는 내 일상의 삶에, 내 말에, 내 어떤 상황에 대한 선택할 때, 판단할 때, 어떤 경우는 내 몸의 건강에 그게 드러나기 시작을 해요.
내 안에 이 무엇이 있는지를 살피지 않으면 그 결과가 그대로 떠오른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 삶 전체가 결국엔 영향을 받는 거죠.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게 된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말은 이거는 명확히 중요한 말이에요. 중요한 말이에요. 왜냐하면 자꾸 조건을 걸어서 네가 좀 착해야 구원받을 수 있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거 아니다라는 차원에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거는 불변의 이제 중요한 진리의 핵심이에요. 그런데 동시에 이 믿음이 이런 내가 사랑을 받고 있고 이런 은총을 받았구나를 알기 위해서라도 제가 그 자기를 성찰하는 걸 하자고 했죠. 쓰레기가 쌓여간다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렸듯이 내 자신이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없다라고 어느덧 나도 모르게 거기에 동의하고 있는 거예요. 어느덧 아, 내가 좀 못 살고 있구나. 아, 내가 또 이런 걸 못하고 있구나. 저런 걸 못하고 있구나. 야, 이래가지고 어떡하지? 이런 식으로 나 자신의 부족함과 나 자신을 의심하고 나 자신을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라고 나도 모르게 살짝 동의가 약간 동의를 했는데 이게 약간 동의한 게 점점 눈덩이처럼 커져서 어느덧 근심과 <laughs> 걱정으로 둘러싸여서 확 눌려있는 삶. 이게 일반의 보통 사람들이 경험하고 거의 매일 그렇게 살고 있는 우리의 현실인 거예요. 생각은 냅두면 와, 내가 사랑받고 있나로 가지 않고 우리의 마음이라는 건 냅두면 걱정과 근심과 자기 비난과 자기 의심과 자기 혐오로 향하게 돼 있어요. 그게 우리가 우리의 죄가 진짜 끈질기게 우리를 사로잡는다라고 우리가 흔히 그런 식으로 고백하는 게 바로 이런 차원인 거예요. 이미 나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어라는 게 너무 강하게 습관들여져 있어서 글로 가게 됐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여기서 계속 깨어 있어서 네 마음이 어떤지를 우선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살피고 그 다음에 그것과 내가 또 나 자신을 부정하고 있었구나. 나 자신을 혐오하고 있었구나. 아니지. 내 이 못남과 잘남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지 라는 걸 깨닫는 대로 가려면 먼저 내 눈으로 내 몸을, 내 삶을 비추는 것이 매 순간순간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여러분 잘 되세요?
자기를 성찰한다는 게 어떻게 하는 거지? 잘 되세요? 그리고 그래, 내가 지금 좀 긴장하고 있구나 까지는 알았어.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그래서 중요한 게 성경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게 신앙 서적을 읽는 거, 특히 성경을 읽는 거예요. 내 삶에 이럴 때가 있잖아요. 진짜 내 마음이 어두웠을 때, 절망만이 가득한 것처럼 보였을 때 나에게 한 줄기 빛처럼 온 어떤 성경 구절이나 혹은 내 안에서 올라왔던 어떤 떠오른 어떤 메시지나 그런 거 크고 작게 있을 수 있어요. 직접적으로 내가 어떤 음성을 들은 것일 수도 있지만 꼭 그렇지 않아도 우연히 지나가다가 어느 간판을 봤는데 마치 그게 현수막에 적혀 있는 글을 봤는데 그게 마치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말씀처럼 다가왔어. 그런 것들이 그 순간순간 나에게 빛을 비춘 그 말씀들이에요. 특히 성경과 진리의 말씀이 계속 우리가 끊임없이 봐야 되는 이유는 내 마음을 돌아보게 만들어줌과 동시에 그래서 너가 어디로 돌아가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나를 돌아보는 자기 성찰과 함께 진리의 말씀을, 특히 성경을 우리가 끊임없이 계속 가까이 두고 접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그래서입니다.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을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위선자들, 예수님이 계속 비판하셨던 위선자들은 성경은 읽는데 자기는 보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성경만 꾀꼬리처럼 그냥 외워서 말은 하는데 이 말씀이 내 마음 저 깊은 곳에 진실한 거기에 가 닿아서 화학 반응을 일으키지 않아. 그냥 내 밖에만 자꾸 두어요. 이게 패착이었던 거죠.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그리고 여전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동일하게 반복하고 있는 잘못이에요. 말씀을, 성경을 우상시는 해. 와, 이거 최고. 그래놓고 자기 마음 뭐 외우기도 많이 외워요. 그런데 지금 내 진실한 요즘 나의 삶, 요즘 나의 어려움, 요즘 나의 고민, 이것과 이 성경 말씀을 진실하게 연결하는 데는 그거를 잘 못하는 경우가 많다. 근데 그 말씀이 내 안에서 화학 반응을 일으키려면 우선은 내가 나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봐야, 내 삶을 들여다봐야 된다. 내가 지금 어떤지, 지금 내 마음이 어떤지.
요즘 나의 관심이 어디에 쏠려 있는지, 지난주 말씀처럼 내 마음이 내 재물을 쫓아가는데 그 에너지를, 내가 에너지를 투자하는데 당연히 내 마음이 거기 가 있는데, 그래서 내가 그게 내 에너지가 어디 가 있는가, 걱정에 가 있는가, 혹은 집착에 가 있는가, 혹은 하나님에게 가 있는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나에게 가 있는가, 이거에 따라 천차만별로 나뉘어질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이게 신앙생활에서 진짜 중요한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그렇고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라 매너리즘에 빠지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정말 매 순간 살아서 살아있는 말씀이 내 안에서 나까지도 살려버리는 그런 경험이 되려면 우선은 여러분의 그 눈으로, 꿰뚫어 보는 눈으로 나의 삶, 나의 모든 마음을 낱낱이 살펴보는 그런 시간들을 충분히 보내고, 그리고 그 살펴본 만큼 드러나잖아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과 만나는 것. 그것은 때로는 기쁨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보여주고 싶지 않은 면을 하나님께 드러내야 될 때도 있어요. 근데 오히려 그때가 기회인 거예요. 그때가 진짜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는 정말 은혜의 기회인 거예요. 그것마저도 드러내서 하나님과 저 하나님 저 이래요. 그걸 솔직하게 드러낼 수 있을 때 하나님이 그 나의 빈 마음에 싹 들어오셔서 꽉 채우시는 신비를 경험하게 됩니다. 결국 신앙생활은 이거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열심히는 사는데 바쁘게는 살았는데 그렇게 바쁘면 바쁠수록 내 마음은 더 공허해져 가고 내 있는 자리가 어딘지를 몰라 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공허함을 견디지 못해서 다시 채워 넣을 것들로 쫓아나가며 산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순간 우리의 마음을 멈추고 우리의 불필요한 모든 행동과 생각들도 멈추고 나의 마음을 성실하게 진실하게 성찰하며 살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그러셨듯이 우리 또한 우리 자신을 들여다봄으로써 하나님과 깊이 만날 수 있는 그 소중한 기회를 우리가 누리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정직한 성찰 속에서 우리 안으로 밀려 들어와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